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10년차 베테랑 가이드가 소개해드리는 아주 특별한 마을 이야기입니다. 혹시 귀신이 관광상품이 된 마을이 있다면 믿으시겠어요? 바로 이곳 일본의 사카이미나토시 이야기인데요. 이 마을은 유명 만화 게게게의 기타로 작가님의 고향이거든요. 만화 속 무서우면서도 귀여운 요괴들을 마을 전체의 컨셉으로 삼은 겁니다. 자, 그럼 이 마을이 어떻게 변했는지 저와 함께 보실까요? 1단계 먼저 요괴 열차가 운행을 시작했고요. 2단계 거리 곳곳에 177개의 요괴 동상이 세워졌습니다. 이 거리가 바로 미즈키 시게루 로드예요. 그리고 3, 4단계에 걸쳐 기념관까지 완성하며 마을 전체가 하나의 테마파크가 되었죠. 자, 그래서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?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. 정말 엄청나죠? 2010년엔 무려 370만 명이 넘는 관광객이 찾아왔답니다. 인구 3만 명의 작은 도시가 이뤄낸 기적이에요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VR 체험이나 야간 투어 같은 더 재미있는 계획들을 준비하고 있대요. 사카이미나토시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?